안녕하세요, 푸딩입니다. 제가 오랜만에 영상을 올리는데 혹시 모바일레전드 아시나요? 오늘 이번에 인기 급상승 중인 <clears throat> 모바일레전드 게임, 저는 아직 많이 안 해봐가지고 오늘은 뭐지? 사용자 설정 봇 대 저랑 봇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고고! 자, 다시 들어왔습니다. 일단 상자부터 열겠습니다. 오늘 제가 할 거는 밴 픽 모드입니다. 밴 픽으로 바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봇 다 채워주시고, 자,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제가 그리고 진짜 존슨 충입니다. 자, 존슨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머스탱 거기다가 돌격으로 가겠습니다. <clears throat> 제가 잘 못해가지고 잘 못할 수도 있으니까 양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양해 부탁드릴게요. 제가 진짜 못하니까. 제가 그리고 못하는 거 좀 지적 부탁드릴게요. 여러분의 도움은 저에게 큰 도움이 됩니다. 아이리틀이랑 나나랑 미노타, 헤커트, 로저. 저기서 주목할 거는 로저밖에 없죠. 자, 시작! 여기선 무조건 바로 잡기 위해서 돌려 그냥 바로 돌격 써줄게요. 제 존슨 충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Powerful pliers is important. Fix both cars and people.
추천도성 맞죠? 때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재밌게. 자, 자, 역시 다시 돌아가서 이젠 bottom으로 갔으니까 이제 mid로 가보고 있습니다. 자, 지금은 상대가 아직 안 보이는 거 보이죠? 자, 그냥 때리는 거 기다리고 있겠습니다. 그래서 이거 잡고 막타, 미노타죠? 자, 오데트는 네, 귀환 역시. 귀환하세요. 귀환, 귀환, 귀환. 일단 저는 미노타 잡겠습니다. 일단. 자. 오, 역시 미노타가 회복이 있기 때문에, 힐 때문에. 자, 못 가, 하지만 미노타가 도망가면 제가 잡을 거기 때문에. 자, 존슨도 만만치 않습니다. 잡았습니다. 자, <clears throat> 바로 회복하죠. 일단 미노타를 잡았기 때문에 저는 그 사신 잡으러 가겠습니다. 사신 잡고 학살하면 됩니다. 바로 귀환해가지고 해커트 일단 잡겠습니다. 이게 보기 조금 그렇죠? 해커트 bottom의 해커트 때문에. 자, 여기 일단 딸피 됐죠? 그래서 존슨이 그래서 따 하고 하고 따 따. 자, 일단 이번 공격 잘했습니다. 잘했죠? 이번 공격은 그래도 잘 갔습니다.
일단 여기서 아, 재찬대성. 살았습니다. 자, 여기서 빠. 여기서 회복해서 바로 이거 잡으면, 아, 로저는 존슨 지금 조금 힘들기 때문에 기다리겠습니다. 그리고 지금 사신도 먹어야 되기 때문에 사신 잡으러 갈게요.
To fix both cars and people. Installment of vehicular missiles is a must.
존슨이 피흡이 좋기 때문에 되게 바로 딴데 잡으러. 미드 벌써 파괴됐죠?
I'm stepping on the gas.
바로 잡고, 아, 피하고, 이거 잡고, 일단 미노타는 잡혔습니다. 아프죠? 아, 가겠습니다. 자, 일단 터졌죠? 여기 앞에만 밀면
Autobots? Sounds familiar.
여기서, 아, 이거, 저 어차피 이건, 아, 가면 안 돼요, 가면 안 돼요, 가면 안 돼요, 가면 안 돼요. 아! 저 이거 바로 귀환해서
Autobots? Sounds familiar.
자,
Hold tight. I'm stepping on the gas.
여기서 학살해버리고 바로 잡겠습니다.
Your team destroyed a turret. Launch attack. An enemy has been slain.
오, 역시 캐리가 캐리하네요.
Your team destroyed a turret.
자, 블루는 안 잡고 가겠습니다.
Launch attack. An enemy has been slain.
그냥 커트.
Ally has been slain.
아, 일단 지금 상황은 아주 좋습니다. 자, 밀터 박아버리고, 아, 에어본.
Installment of vehicular missiles is a must for safe driving.
지금 상황은 아주 좋습니다. 회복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해커트가 오케이.
Our turret is under attack. Launch attack. Our turret.
자, 바로 사진 먹고 다시 여기까지 터졌네요. 바로
A pair of
아, 위험하죠, 살짝. 이거 바로 나가기가 조금 불편한데. 아! 네, 살았어요, 일단. 이거 에너지 쉴드를 먹어야 되는데 bottom 좀
Your team destroyed a turret.
막겠습니다.
Our turret is under attack.
거의 동급이기 때문에 이겼습니다. 다행히도 앞에서 잘해줬기 때문에 이것도 제가 MVP겠죠? 그쵸? 자, 솔직히 이거는 살짝 위험했던 게 해커트 무섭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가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러면 안녕!